자, 베이스 고신재. 자, 그리고 드럼에 정동유. 우리 동윤이는 얼마 전에 결혼했죠. 축하합니다. 이 자리에 와이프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는 사실만 알려드립니다.
왜 또 흔들려요?
기타 고명재!
여러분들도 저희 밴드 멤버들 많이 이제 익숙하시죠? 네, 이렇게 계속 함께 공연을 하면서 뭔가 이런 자기들의 결혼한 것도 생기고 막 애도 이제 생기고 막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뭔가 이렇게 우리가 많은 시간을 보냈구나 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그런 소식 들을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하고도 오늘 또 멋진 추억을 하나 쌓았으니까 네, 다음에 보면 더 반갑게. <laughs> 저희 이제 진짜 한 곡만 남겨놨습니다. 네. 시간이 많이 늦어서 집으로 또 가셔야 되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. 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어요. 너무 이기적으로 그러지 마시고. 네, 다 어정전하고 계신 분들 분명히 있어요. 다음에 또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
자, 마지막 곡은 저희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그 말을 담은 노래입니다. 네, 이 곡 들려드리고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시죠.
저 마음 언저리. 그대 홀로 쓸쓸히 서성일 때 곁에 모두 어딘가 사라졌을 때 숨겨왔던 우리 슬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아픔 목이 메어.
눈물조차 힘겨운가요? 어두워진 길 위에 혼자뿐이라도 어둡던 세상이 등 돌린다 해도 그대 그대 그대에게 있어요.
잔인한 그 한마디 그대를 찌르고 어리석은 마음이 또 그댈 속여도 그대 그대 오 그대 난 항상 그대에게 있어요. 아무것도 남지 않아도 아무도 들어주는 사람 없어도 잊지 마요.
내가 내 곁에 있음을.
포토타임.
즐거운 추억 사진으로 남겨가시라고요. 가시는 길에 포토타임하고
어? 네, 기자분들 같은데요? 시사회장에서 오른쪽이요!
우리 강 교수도 나오시고
입니다. 앞에서?
좀 더 앞으로 올까요?
그래, 우리 앞에 있어. 너무 앞으로 가면은
아니야, 같이 와야 돼.
그
강 교수 일로.